그냥 비주얼일 때는 복장이 있었어요.
복장.
예. 저는 늘 이렇게 브라운관이나 이렇게 그런 데서 보던 이렇게 수트 입고 아니면 이렇게 청바지라도 입고 나오실 줄 알았는데 감독님 첫 딱 봤는데 트레이닝이에요. 근데 거의 그 트레이닝과 운동화가 끝날 때까지 약간 안 갈아입은.
트레이닝복. 혹시 초록색이었나요?
<laughs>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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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초록색은 아니었죠. 예. 예. 예, 예.
그거는 예. 그래서 그랬다가 아 되게 그래 뭐 저기 여러 가지 이렇게 편하게 보셔야 되니까. 근데 또 평호일 때는 그 지금 보신 것처럼 딱 그 어떤 태도 자체가 약간 달라져서 감독님일 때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평호로 바뀌었을 때는 사실 약간 근접하기는 좀 힘들더라고.
수트. 예. 딱 눈빛부터 바뀌는.
예. 복장이 우선 <laughs> 복장. 감독님이구나 오늘은 약간 뭐 이런 걸로.
아, 좋습니다.
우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두 분을 한 스크린에서 보고 싶은 생각이 가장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선배님, 이정재 선배님이 저에게 저기 배우로서 시나리오 주셨기 때문에 이거는 뭐 너무 감사했죠. 그렇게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어떠셨어요? 딱 배우로서 시나리오를 받으셨을 때 이정재 감독님께.
아, 고맙긴 한데 뭐 이게 <laughs> 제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성태 씨. 자, 전혜진 씨는 멋쁨의 대명사신데 이번에 사실 그동안 형사 역할을 많이 맡으셨는데 첩보 액션 드라마 장르는 처음 도전하신 거예요. 어떠셨나요?
첩보 액션 드라마. 예, 첩보도 그렇고 액션이 좀 이렇게 가미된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제가 그래서 좀 불안해서 감독님한테 계속 저는 액션을 뭔가 연습을 해야 되지 않나요? 그랬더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뭐 그렇지 않나 했는데 네, 뭐 그냥 대충 해도 될, 묻어가도 되는 건가 보다 했는데 우선 뭐 달리는 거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저는 이제 액션을 굉장히 하고 싶었었고 그림 속에 제 막 이렇게 뛰는 모습과 총기를 든 모습이 이제 머릿속에 있었어요.
많이 없나 보다. 예.
아 진짜 멋있게 잘해야지 그랬는데 근데 이렇게 보면 그게 아닌 거예요.
상상을 하면서 예.
저랑 너무 달라가지고. 그리고 총격 그 소리조차가 제가 그런 공포가 있는지 잘 몰랐었어요. 예, 그래서 처음에 총 어떻게 잡냐부터 해가지고 현장에서 바로 이렇게 좀 연습하곤 했는데 많이 부족하긴 했지만 다음에 하면은 진짜 열심히 잘해야지, 연습 많이 하고 총 좀 돌리고 막 이런 거 좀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진짜 잘한 거예요.
아, 예. 다음에 아 제가 예, 제가 생각하는 머릿속에 그 액션을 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하고 싶어요. 그리고 예전에 그런 뭐 영화들 보면서 툼레이더 뭐 이런 그런 거 보면서 와, 진짜 남자 못지않게 좀 재밌잖아요. 아니면 코믹으로 풀던지 그런 부분들이 나오면은 여자 대 여자가 붙는다던가 뭐 <laughs> 해도 재밌을 것 같아서 몸을 좀 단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죠. 예. 네.
사실은 이 초고 원작에서는 <clears throat> 전혜진 씨가 연기하신 방주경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작았어요. 그래서 총 3번 정도 나오나 뭐 예.
사실
그런데 <clears throat> 평호 혼자 혹은 이제 정도 혼자서 이제 대부분의 양을 채웠는데 이게 뭔가 좀 조화롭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방주경이라는 인물을 제 바로 옆에서 함께 일하는 직원으로 이제 설정을 다시 바꾸고, 그리고 이제 훨씬 더 주도적으로 끌고 가는 그런 요원으로 바꿔야 되겠다 싶으면서 액션도 잘하고 뭐 수사도 잘하고, 그리고 굉장히 또 뭐라고 해야 될까, 스마트하면서 위트도 있고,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주고 싶었어요.
스마트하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모든 거를 다 잘하는 배우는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전혜진 씨의 여러 영화들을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장면에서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어떤 장면에서 굉장히 위트 있고, 어떤 장면에서는 굉장히 또 정직한 그런 정의로운 그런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근데 그 모습들을 너무나도 잘 해주셨고, 특히 액션 장면 같은 경우는 사실 잘 하실 수 있을까, 총 같은 거 이렇게 막, 근데 좁은 공간에서 총 쏘시는 것도 <laughs> 너무 잘하시고, 뭐 잠깐 여기 보셨지만은 뭐 남자 따귀를 팍 때리면서 뭐 대사도 뭐 멋지게 하시고 그래서.
그런 건 잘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자, 이번에 진짜 만능 캐를 연기해 주신 전혜진 씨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